자, 칠십오 페이지 오 번 문제 가겠습니다. 어, 어떤 집안의 가계도 나와 있고 가나다인데 일단 대문자가 다 우성, 그리고 가와 다가 지금 같은 염색체, 나는 따로 있다는 얘기. 그 다음에 구성원의 가나 표현형을 이렇게 모식한 가계도인데 다 표시해봤어. 근데 다도 지금 표시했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일 번, 삼 번, 사 번한테서만 다가 발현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추가로 A와 B가 다가 발현되든지 아니면 똑같이 다가 발현 안 되든지 이런 표현이 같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누드에 들어갈 숫자들이 일 아니면 이라면 아니면 삼이래. A와 large B를 더하냐. 뭔가 방황, 장황한 게 늘어나 있잖아. 뭐부터 해야 되느냐? 보기부터 한번 보자. 자, 나와 다가 모두 열성인지를 묻고 있어. 근데 가다는 지금 같이 있잖아. 나는 따로 있지. 나부터 해보자. 선생님 미리 적어놨는데, 자, 이거 조금 옮겨서 윽. 자, 나라고 한다면 아우, 아우, 오케이. 자, 나 염색체 나가 어디에 있냐? 상 아니면 X인데 얘네도 우성인지 열성인지 따져봐야지. 근데 가계도만 보고 우성인지 열성인지 알 수 없다, 그지? 그러면 소거하기 쉬운 걸로 접근하면 X부터 X 염색체 우성이라고 한다면 아우 여우를 통해서 아버지가 우성, 아들이 우성을 찾아보는데 여기 지금 아버지가 나가 나왔다고 그지? 우성이면 여자, 즉 딸도 똑같이 우성 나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니까 기각, 우성 아니고, 열성이라고 하면 열받는다 공식. 그러면 여자가 열성이면 아버지 또는 아들, 아버지도 똑같이 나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니까 탈락. 그래서 상염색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남아있는 건 우성인지 열성인지잖아. 그러면 이제 나와 다른 힌트 요걸 봐야겠지. 마침 large B가 이렇게 버젓이 나와 있어. 보면 지금 A와 B는 생략하고 이, 삼, 사, 육, 칠 번의 나에 대한 표현만 볼게. 이, 삼, 사, 육 전부 다 나가 안 나왔어. 칠 번만 지금 나가 나왔어. 그지? 그러면 직관적으로 아니고 당연히 나가 나오는 게 열성이지 않을까 얘들아? 혹시 아닌가 생각해서 우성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답이 아닌 거 알 수 있어. 왜냐하면 만약에 우성이라고 한다면 정상이 열성이니까 small bb small b small b 전부 다 small b가 되겠지. 자, 선생님 여기만 썼는데 기역과 니은과 디귿은 숫자가 같아. 이 번과 삼 번과 육 번은 정상이고 전부 다 small b니까 large B가 아예 없어. 그럼 small a의 양이 이 이 번, 삼 번, 육 번이 같단 얘긴데 일, 이, 삼을 만족해야 되잖아. 뭐 일, 이는 그렇다 치고 small a가 세 개인 경우가 있을까? 없지. 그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가 상염색체 열성인 거 깔고 이제 이 문제 푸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그누드에 들어갈 이제 숫자, 일단 다도 열성인지를 묻고 있으니까 이제 다도 생각해 봐야 돼. 근데 다를 생각하려면 이제 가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결국은 다 찾아내는 문제가 되겠다. 음, 그러면 일단은 이제 나는 알았으니까 유전자 써볼게. 이 번은 large B small b일 거고, 어, 어 small b가 아직 모르겠다, 그지? 잠시만 다시. 이 번은 large B가 하나 있다. 아, 일 번이 무조건 small b small b다, 그치? 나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사 번은 large B하고 small b가 하나 있고 사 번은 정확하게 알 수 있네, 그지? 그 다음에 삼 번은 어 large B가 있고 이 오 번이 small b small b니까 large B small b가 정확하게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삼 번과 사 번만 놓고 볼게. 삼 번과 사 번은 똑같은 니은 양이다, 그지? large B의 양이 똑같아. 그러면 small a의 양이 똑같아. 얘들아, small a 양이 똑같다. 그러면 삼 번과 사 번의 유전자형이 같다라고 먼저 생각하면 사 번이 large A large A면 삼 번도 large A large A고 얘네들의 small a 양은 제로니까 어 영 하나, 그러니까 small a는 영이고 large B 하나 영 일이니까 니은 아 숫자 일이네, 수리 같은 게 맞네 하는데 얘네 얘네면 둘 다 large A 표현이잖아. 삼 번은 가가 안 나왔고 사 번은 가가 나왔어. 서로 표현형이 다른데 유전자형이 같을 수 있을까? 안 되겠지. 유전자형이 같은데 어떻게 표현형이 서로 다를 수가 있어? 선생님, 근데 무조건 small a가 있든 없든 양이 같아야 되잖아요. 이 값이 large B가 같기 때문에. 그러면 유전자형은 같은 게 같으면은 표현형이 다 같으니까 어, 잠깐만. 표현형이 다르면서 small a의 양은 같으면서 유전자형이 다른 경우잖아. 그러면 상염색체가 아니라 X염색체, 성염색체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이제 해볼게. 가가 우성이냐 열성이냐. 그러면 가가 열성이라고 한다면 사 번은 small a small a가 되겠지. 그러면 여자니까 삼 번은 가가 안 나왔으니까 자, 열성이라고 한다면 small a small a large A Y가 되겠네. 그럼 뭐야 이거, 뭐 저기 숫자가 얘는 두 개고 얘는 한 없는데 어, 만족 안 되잖아. 니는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아 얘가 우성이구나. 자, 가가 우성이라고 한다면 자, 다시 우성이니까 어, 윽, 자, 삼 번 남자는 지금 정상이니까 가가 우성이라며 small a y라는 얘기고 small a가 한 개 있네. 그럼 사 번도 small a가 하나 있고 가가 나오려면 우성이니까 large A small a 됐다. 그러면 small a가 한 개고 large B도 한 개니까 니은의 숫자 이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치? 자, 이어서 음, 지금 되게 영상이 길어지면 끊길까봐 무서워서 자, 여기서 한 번만 끊을게, 얘들아.